빰빰빰빰 빠바바바밤 빰빰빠바밤 빰빰빰빰 빠바바바밤 빰빰빠바바밤. 아, 철원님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빰빰빰빰 빠바바바밤. 6400 시금치? 그냥 6400 먹히는 거야 기본으로? 그건 좀 나중에 가자. 5600도 초반에 지랄 나가지고 4800 팔았었잖아. 6400이 나온다고? 시금치가? 삼성이나 LG가, LG래. 삼성이랑 하이닉스가 나오면은 좀 지켜봅시다. 지금 바로 가는 거는 조금 에바고. 인텔의 부활 가능성은 없냐고? 인텔의 부활 가능성을 왜 찾아요? 인텔 이미 충분히 잘 나가고 있는데. 외국은 인텔 존나 많이 써요. 컴퓨터를 게임기로 여기는 사람들에게 인텔이 부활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거지. <laughs> 인텔 원래 잘 나갑니다. 예전만큼 잘 나가지 않는 거지. 에센코어가 나왔다고? 삼성이랑 SK 하이닉스가 출시를 하면은 그때 한번 지켜보는 걸로 해보자고요. 너무 얼리 어답터 하는 거 아닌 이상은. 아이, 일단 장사 준비합시다. 장사 준비를 해야지. 오늘도 그래도 장사가 돼야지. 나의 인생의 미래가 있지. 아, 씨발 컴퓨터 껐다 킬 걸 그랬다. 밑에 하단 작업 관리자 안 먹힌다. 좆됐네.
아, 좆됐다. 여러분들, 아, 갔다 올게요. 예, 컴퓨터가 간헐적으로 제대로 부팅이 안 될 때가 있어. 다 똑같은데 하단 작업 관리자가 안 눌려요. 갔다 올게요. 갔다 올게요. 안 눌려. 봐봐. 소리 들려요? 안 눌려. Explorer.exe가 실행이 안 되고요. 계산기도 실행이 안 돼요. 계산기도 클릭하면은 클렉스. 갔다 올게요. 머리 잘랐어. 갔다 올게요.